안녕하세요. 뉴힐링라이프 강북점입니다. 오늘은 bridge exercise라는 엉덩이 들기 운동을 같이 할까 합니다. 이 운동 같은 경우에는 몸의 중심인 코어 근육과 허리, 그리고 둔부, 허벅지까지 이르는 전신 운동이기 때문에 상하체를 모두 쓰는 운동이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몸의 중심뿐만 아니라 몸의 균형 또한 굉장히 맞춰주는 좋은 운동입니다. 이 운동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 누워서 하시거나 아니면 매트에서 누워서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부상 위험이 굉장히 적고 그렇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접근하실 수 있는 운동 중 하나입니다. 저희 재활센터에서 이제 많이들 보시는 뇌졸중이나 파킨슨, 수술 후 재활 오시는 분들 또한 이 운동을 제일 많이 하시는데 그뿐만 아니라 일반인 분들도 하시면 굉장히 좋으신 게 요즘에 사무직이셔서 굉장히 몸을 좀 많이 움츠리고 계세요. 그래서 round shoulder라든지 이제 허리가 많이 굽혀지는데 이 운동 같은 경우에는 약간 펴는 동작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 운동을 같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뒤에서 설명을 이제 어떻게 하는지 운동을 하는지 알려드리긴 하는데 이 설명을 참고는 하시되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을 원하신다면 저희 센터에 방문하셔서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